성경 말씀 창세기 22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신자들의 모범이 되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언약을 받은 지 25년 만에 100세에 웃음이라는 의미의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불신의 비웃음을 믿음의 웃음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에 아무것도 못하실 일이 없는 엘샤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제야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믿게 되었을 것이고 더 이상 자기가 마치 하나님이나 된다는 듯 선과 악, 좋음과 좋지 않음을 자기 느낌과 생각대로 판단하지 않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사라의 아들 이삭을 놀리고 박해하는 것을 사라가 보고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21장 10절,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사라의 아들 이삭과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뿐 아니라 사라와 하갈도 동거가 불가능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14살이나 많았던 이스마엘도 이삭을 박해했지만 하갈도 이스마엘을 임신했을 때부터 임신하지 못했던 사라를 멸시했고 사라도 하갈을 학대하여 하갈이 도망다닐 정도였습니다. 결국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자고 제안하기에 이르렀고 아브라함도 그 일로 매우 근심했습니다. 12절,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르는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 말씀대로 즉각 순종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냈습니다. 그들도 가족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고 마음도 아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불러주신 이후 지난 세월 동안 세상에서 제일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엘샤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갈등과 아픔도 자신이 하나님 말씀을 불신했던 것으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하갈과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하나님 약속을 믿고 모든 것을 그분께 맡겼습니다. 그 이스마엘의 후예들이 현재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아랍 국가들입니다. 2020년 9월 미국의 중재로 워싱턴에서 중동의 평화협정으로 불리우는 아랍에미레이트와 바레인이 이스라엘과 수교를 맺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접경 국가였던 이집트와 요르단 외에 멀리 떨어진 아랍권 국가들과 수교를 맺은 것은 건국 후 처음이었습니다. 그 협정은 이슬람과 유대교 간의 화해라는 상징적인 의미는 물론 경제적 효과도 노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예루살렘을 이슬람의 성지로 여기고 방문을 희망하는 아랍권 부호들의 방문을 받아들여 관광 수입도 올릴 수 있고 아랍권 국가들의 석유도 값싸게 구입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동의 평화협정으로 불리우는 그 조약이 바로 아브라함 협정입니다. 아주 간혹 우리나라 뉴스에도 나오기도 합니다. 왜 아브라함 협정이겠습니까? 아랍권 나라들의 조상 이스마엘의 아버지와 이스라엘의 조상 이삭의 아버지가 동일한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 협정이라고 이름 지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아랍권 나라들은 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슬람권의 음식들도 할랄 식품이라고 하는데 레위기와 신명기를 근거로 삼는 이스라엘의 음식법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33절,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최남단 브엘세바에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22장 2절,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은 이삭을 가리켜 너의 아들, 내가 사랑하는 아들, 하나밖에 없는 너의 독자라는 세 가지 표현으로도 언급하셨고, 아들이나 독자라는 단어도 창세기 22장에는 10절에 걸쳐 13번이나 언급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마나 애지중지 여기는지를 드러내신 동시에 바로 그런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하시며 그의 마음을 흔드셨을 것입니다. 번제는 제물인 양을 자신이 직접 칼로 죽이고 직접 모든 피도 다 빼며 직접 가죽을 벗기고 직접 토막을 내고 제단에서 불살라 그 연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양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그리 하라는 것입니다. 할례가 생소했던 그에게 돌칼로 자기 성기를 잘라내라는, 마치 거세를 하라는 말처럼 들렸던 것보다 더욱 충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이삭을 낳기 전에는 할례를 행하라 하시더니 아들을 낳은 후에는 번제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께 바칠 수 없는 최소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자식을 번제로 드리는 것은 가나안 땅 우상 몰렉이나 요구했던 인신제사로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이비 하나님? 둘째, 25년 만에 겨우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다시 바치라고 할 것이었다면 차라리 처음부터 주시지를 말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치사한 하나님? 심지어 이스마엘을 내보낸 직후였던지라 하나 남은 이삭마저 바친다면 가문의 대가 끊어질 것입니다. 셋째, 무엇보다 이삭을 바치면 큰 민족이라는 하나님 언약이 깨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한 입으로 두말하시는 변덕쟁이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 없는 이유는 차고 넘쳤습니다. 3절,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 아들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가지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내보낼 때처럼 역시 아침 일찍 일어나 즉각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마엘을 떠나보냈던 것처럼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명령을 들었던 브엘세바로부터 모리아까지는 사흘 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참으로 잔인한 시간이었습니다. 차라리 브엘세바에서 당일 번제로 바쳐라 하셨다면 더 나았을 것인데, 모리아로 가는 사흘 내내 그가 아들을 쳐다보면서 사이비 하나님, 치산 하나님, 변덕쟁이 하나님, 온갖 부정적인 생각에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간절했을 것입니다. 마침내 모리아에 도착했습니다. 5절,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아이라는 히브리어는 보통 15세에서 25세 정도를 가리키고 아브라함이 종들을 따라오지 못하도록 기다리라고 한 것은 그들이 따라간다면 그가 이삭을 바치는 것을 극구 말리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돌아온다는 청원형 히브리어는 강한 의지의 표현으로 그와 이삭, 곧 자신들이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삭을 번제로 바치지 않겠다는 의미도 아니었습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4장 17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태초에 이 세상에는 흑암과 공허와 혼돈뿐이었고 빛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없었던 빛을 마치 있는 것처럼 빛이라고 부르시니 빛이 생겨나 버렸습니다. 없었던 해와 달과 별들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들이 있어 마치 있는 것처럼 광명체라 부르시니 생겨나 버렸습니다. 생리가 끊어진 사람 모태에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내 언약은 내가 내년에 이 시기에 내 아내에게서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이삭도 있는 것처럼 부리시니 그를 태어나게 만드셨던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에 이르렀습니다. 이삭이 번제로 드려져 불살라져 연기로 사라져도 죽은 자도 살리시는 엘샤다이 하나님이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만 하시면 죽은 이삭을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을 믿는 부활신앙에도 이르렀습니다. 아브라함은 번제 나무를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산으로 올랐습니다. 7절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 어린 양이 있으라 말씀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고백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아 나무를 벌려놓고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놓고 아들을 잡기 위해 칼을 쥐었습니다. 이삭이 죽어도 분명 살아나고 불살라 연기로 사라져도 하나님이 이삭아 하시면 다시 생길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여야만 하고 다시 생기기 위해서는 불살라야만 하는 과정을 피할 순 없습니다. 아무리 다시 살아나고 다시 생긴다 해도 자기 아들을 제 손으로 죽여 불살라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은 밧줄에 묶여 발버둥을 치며 아버지에게 살려달라고 간절히 애원하는 목소리에 차마 그의 눈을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감고 말았고 머릿속에는 이삭에 대한 지난 추억들이 스쳤을 것입니다. 75세 때 아들 하나 얻겠다고 큰 민족이 되게 하실 거라는 약속 하나만 붙들고 고향을 떠났던 일, 기근이 들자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파라오에게 아내를 빼앗겨 언약이 오염될 뻔했던 일, 임신이 되지 않자 아들 출산을 포기하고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으려 했던 일, 86세 때 아내 사라 대신 여종에게서 이스마엘을 얻었던 일, 99세 때 내년 이맘때 이삭을 주실 거라는 그분 언약을 아내와 함께 비웃었던 일, 할례를 행하고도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겨 재차 언약이 오염될 뻔했던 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세 때 생리가 끊어진 아내가 이삭을 출산하여 눈물을 글썽거리며 감출 수 없었던 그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25년 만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언약을 정말 믿습니다. 저희 부부가 이삭을 낳기 전에는 제대로 믿지도 못했고 불순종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생리가 끊어진 아내에게 이삭을 주셨을 때부터 저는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을 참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낳은 아들인데 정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만 합니까? 하나님이 마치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 뿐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침묵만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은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제가 제 손으로 제 아들을 죽여야 합니까? 어차피 다시 살려내실 것인데 꼭 이러셔야만 됩니까? 제가 어찌 제 손으로 저희 아들을, 제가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저희 독자를 번제물로 바칠 수 있겠습니까? 대신 저를 바치겠으니 이삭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뿐인 아들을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꼭 감은 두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그는 이삭을 내리치기 위해 칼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허균이 지은 것으로 알려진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은 500년 조선시대에 불합리한 사회 관습이었던 신분제도에 일침을 놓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선조왕 때 이름을 떨쳤던 홍판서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정실 유씨로부터 낳은 홍인형이었고 다른 하나는 여종 춘섬으로부터 낳은 홍길동이었습니다. 첫째 아들 홍인형의 어머니는 유씨라고 언급되지만 둘째 아들 홍길동의 어머니는 춘섬이라고만 언급됩니다. 홍길동의 어머니 이름에는 성이 없었는데 출신이 천하다는 이유로 당시 종들에게는 성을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홍길동은 성장해가면서 곧 극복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천한 신분의 여종이었기 때문에 형제와 동등한 대우도 받지 못할 뿐 아니라 아버지를 아버지로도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으로도 부르지 못하는 신분적 차별을 겪었습니다. 만일 호부호형을 하기라도 한다면 주변에서 천한 소생이 무례하다며 호통을 치고 꾸짖었습니다. 홍길동은 어려서부터 매우 뛰어난 학문과 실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천한 신분으로 말미암아 과거 시험조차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관직에도 오를 수 없었습니다. 신분 제도가 그를 억압하며 차별하는 것에 분노한 그는 집을 떠나 부패한 양반과 탐관 오리에 재물을 빼앗아 고통받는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눠주는 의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같은 뜻을 가진 동지들과 함께 활빈당을 조직하고 이상적인 사회 실현을 꿈꾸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백성들에게는 영웅으로 추앙을 받았어도 나라에서는 도적떼로 간주하고 그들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홍길동은 쫓기던 중 더 큰 길을 찾기 위해 금강산에 들어가 학주대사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부패한 양반과 탐관 오리에 재물을 빼앗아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의적 활동만으로는 그가 그토록 염원했던 신분 차별이 없는 사회 정의와 이상국가를 이룰 수 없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학주대사로부터 수년간 다양한 학문도 배우고 많은 무술도 수련했습니다. 그 수련을 다 마친 이후 그는 학주대사에게 마지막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학주대사는 호랑이가 그려진 그림 한 장과 밧줄을 그에게 내밀며 말했습니다. 그림 속에 그려진 호랑이가 밤마다 튀어나와 사람들을 해치고 있다. 내가 할 수 있다면 사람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그 호랑이를 밧줄로 묶어 보아라.
어떻게 그림에 그려진 호랑이를 밧줄로 묶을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수년간 다양한 학문을 배우고 많은 무술 수련을 마친 홍길동도 그림 속 호랑이를 밧줄로 묶는 방법은 배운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밧줄을 들고 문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그 호랑이를 제게로 몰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 밧줄로 그놈을 묶어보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구원을 받거나 아들을 바쳐야 하는 듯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림에 그려진 호랑이를 밧줄로 묶는 것처럼 아주 어려운 것으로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고 무능한 존재라서 세상의 일이든 하나님의 일이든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께 모든 문제를 맡기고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의 꼭 감은 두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그는 이삭을 내리치기 위해 칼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11절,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학주대사에게 공을 넘겼던 홍길동처럼 아브라함도 오직 믿음으로 자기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나의 독자 이삭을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큰 민족 언약은 하나님이 알아서 지키십시오. 제가 믿는 바는 선과 악, 좋음과 좋지 않음을 저의 느낌과 생각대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실뿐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처럼 이삭도 하나님께 맡겼을 때 더 이상 그 문제는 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상징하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홀로 지나갔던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해주셨던 언약에 대한 모든 책임이 그분에게 있다는 맹세의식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이삭을 정말 번제로 바쳐버린다면 17장 21절, 내 언약은 내가 내년에 이 시기에 사라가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그 언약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다급해진 쪽은 더 이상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제발 대지 말아다오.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 이전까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분을 경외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경외한다는 히브리어의 의미는 단순히 두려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고 거룩하신 위엄에 대해 가지는 경건한 두려움과 존경의 신앙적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다 순종하겠다는 태도입니다. 분명 하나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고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기근이 닥치자 이집트로 내려가 버렸고 파라오뿐 아니라 아비멜렉에게도 아내를 누이라 고했습니다. 약속의 땅에 거하느냐 아니냐에 대한 선택권도 롯에게 넘겨버렸고 양자도 씨받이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으며 부부가 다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목숨 부지를 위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며 왕들에게 내어주었던 그가 자기 목숨보다 귀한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부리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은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부르며 엘샤다이 하나님의 완전한 예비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언제 그 숫양을 예비하셨을까요? 8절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 담대한 믿음의 고백에 하나님이 화들짝 놀라시며 화급히 숫양을 끌고 와 예비하셨던 것은 아닐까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여호와 이레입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신자들의 모범이 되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지만 성경은 그 과정이 한결같이 불신이었다는 걸 증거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믿음이 있었다는 게 아니라 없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흔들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그는 흔들렸어도 그를 인도하신 하나님은 결코 흔들리지 않으셨고 언약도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그의 진심과 열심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승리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분 아들답게 승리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세상에서 제일 선하고 가장 좋은 것은 엘샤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임을 깨달아 오직 믿음으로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그분께 맡기는 하나님 자녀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